오늘의 메뉴는 스팸김밥입니다. 아이들도 어른들도 너무 좋아하는 스팸김밥 시작하겠습니다. 밥 2공기를 준비해주세요. 참기름 2스푼, 소금 2꼬집, 깨소금 1티스푼. 밥을 잘 섞어주세요. 스팸에 뜨거운 물을 부어 기름을 제거해주세요. 물이 뜨거우니 안전하게 집게를 사용하시면 편합니다. 기름 제거 후 키친타올을 이용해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물기가 제거된 스팸을 긴 방향으로 썰어주세요. 김밥용 단무지 6줄을 준비하고 반으로 썰어주세요. 깻잎 12장을 준비하고 줄기를 잘라주세요. 계란지단을 만들기 위해 계란 6개를 준비하고 거품기로 열심히 저어 계란을 풀어주세요. 완전히 풀어진 계란을 망에 걸러서 고운 계란물로 만들어주세요. 김 4장을 3분의 1로 잘라주세요. 팬에 기름을 골고루 뿌리고 계란물을 얇게 부어주세요. 얇은 지단을 잘 만들기 위해서는 팬에 기름을 골고루 발라주고 약불에서 은은하게 익혀주셔야 타지 않고 평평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끝부분이 잘 안 익으니 팬을 움직여 지단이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넓은 뒤집개가 있다면 안정적으로 뒤집을 수 있습니다. 지단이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며 남은 지단을 다 만들어주세요. 썰어놓은 스팸을 기름에 노릇노릇 구워주세요. 지단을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전 얇게 썰었습니다. 준비한 재료를 한 곳에 정리해주면 빠르게 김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김에 밥을 4분의 3 얇게 펴 발라주세요. 김밥 끝에 밥풀도 꼼꼼히 발라주세요. 깻잎 한 장을 깔고 준비한 단무지, 스팸, 계란 지단을 모두 올려주세요. 끝을 조심스럽게 잡아서 돌돌 말면 맛있는 스팸 김밥이 완성됩니다. 한 줄을 그냥 먹어도 부담 없고 아이들을 위해 3등분 해주면 한 입에 쏙 들어갑니다. 온 가족이 좋아하는 스팸 김밥 맛있게 드세요.